출연하시지 않는 우리 회원분들은 앞으로 오셔서 자리에 앉아주시면
아니면 따로 이제 선교에서 목사님 되죠.
가나안 예술제 사회를 맡은 김은정 권사 인사드립니다. 네, 심사해 주실 분들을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미영 총지도사님, 이가난 이문수 부장님, 3가난의 정성식 부장님, 우리 장길라 회장님, 인자한 미소로 가나안 구석구석을 챙겨주시는 김일두 연합부 회장님.
새 삶의 소망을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주님, 성령님께 감사 찬양 드리고자 모였습니다.
아, 오늘의 중계 포인트 어디에 있을까요?
아, 네. 오늘은 유계결여 종합결정체인 육결여 집사님의 가정을 통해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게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죠. 순간 8시 큰 소리로 알람이 울리고 있네요.
네, 약간의 뒤척이만 있어도 되네요.
네, 막내딸 측에서 뭔가를 찾고 있네요.
네, 뭘 건지려고 하는 걸까요?
말씀드리는 순간 던졌습니다. 오, 빨간불, 빨간불 멈춰야 하는데.
아, 그냥 지나가네요. 신호위반 아니요. 큰 딸은 눈썹 올리고 있고, 둘째는 볼터치하고, 막내딸은 거울 보고, 아들은 핸드폰 보고.
이제 도착했나요? 들고 아들은 게임하고 아빠는 들락달락하고 이건 정말 아니죠.
아, 그리고 아침에 저기 마님은 보통 뭘 먹나요?
예배가 끝나기 전에 아버님 벌써 나가려고 움직이십니다. 나가십니다. 봉사장 가요.
네, 식당 가서 맨 먼저 국수 드시려는 것 같은데요.
아.
사랑하는 성도님들, 새 예루살렘에 함께 가요. 할렐루야.
다양한 소품과 율동으로 또는 언어로 특송을 준비했는데요. 새롭게 변모된 모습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He is my destiny. I will follow him. Ever since he touched my heart, I knew that he away, away from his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아름다우시오 어디 걷는
그분의
Halleluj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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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ybody sing. One more time, please.
2024 만민하계수련회 가나안 예술제 동상 이경수.
세계 싱크로나이즈 금상 누굴까요? 가장 높게 주셨죠. 7번 구강 패밀리. 감사합니다. 네. 2024 만민하계수련회 가나안 예술제 명예 대상 이가난.
이거 연습. 자, 네, 또 할게요. 하나, 둘, 셋, 큐!